예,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광주 북구, 북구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 볼까 합니다. 북구 연제동 광명아파트, 예, 오십구 제곱 일억 천백에서 한번 유찰돼 가지고 칠천칠백, 예, 여기 역시도, 어, 여기는 팔천삼백십만 원에 예, 낙찰을 했는데 지금, 예, 전세권 등기자가 전세 오백인데, 예, 음, 권리를 포기하는, 예, 다 소멸인데 이게 미납이 있어버리네요. 예, 이거는 뭐 특별한 이유는 없는 것 같은데 팔천삼백십만 원 정도 쓰면 낙찰이 될 것 같네요. 일 차에서 미납해 버려 가지고 지금 이게 나와버렸네요. 다시 이것은 저가에 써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 비슷한 금액이에요. 예, 독림동 푸른마을, 여기도 지금 일 차 팔십사 제곱 나왔는데 일억 팔천오백, 예, 구십팔 년식이고 이십 층 중 이 층. 푸른마을 사 단지, 사 단지가 좀 위쪽에 있는 건데 그래도 사 단지는 좀 괜찮다고 이렇게 평이 나오고 있는데 한번 독림동 푸른마을 사 단지 한번 봐볼까요? 구 독림동, 예, 푸른마을 사 단지, 예, 팔십사 제곱이, 예, 백십, 예, 백오 제곱 일억 칠천에서 이십 층이 이억 천, 야, 삼천만 원 차이 나버리네요. 사천만 원 차이가. 예, 최고 올 리모델링 해서 사천만 원 더 추가를 해놨네요. 예, 붙빠지기 내부 올 리모델링 해서 이억 이천, 예, 비슷한 물건 같아요. 이억 천오백에서 이억 이천 이런 것이 일억 구천, 예, 이렇게 다는데, 예, 이것은 백 퍼센트 유찰 될 것 같죠. 예, 북구 우산동 현대아파트, 이것은 무슨 사연이 있는 모양이네요. 예, 전세권이, 예, 전세권이 있어서 계속 떨어지고 있네요. 예, 오치동 오치주공아파트 이백사 동, 예, 사십사 제곱. 예, 북구 쪽은 그래도 계속 그렇게 금액적으로 이천십사 년도에 육천삼백이었는데 크게 그렇게 올라간 것은 없네요. 오천이백. 예.
한 육천, 거래가가 육천삼백이었는데 이천십사 년도에 구십이 년식이고 이것은 한 육천 정도, 그 정도면 낙찰이 될 것 같습니다. 무난하게. 청솔도 마찬가지고요. 칠천인데 그리고 청솔 삼 차 일곡동 청솔 삼 차 허허 육십육 제곱이 일억 가까이 되네요. 일 층 구천오백, 팔천팔백, 예, 허허, 상당히 높게 나오네요. 그러면 사십사 제곱 이게 지금 예, 십오 층인데 십오 층 최상층인가? 예, 최상층이네요. 음, 그래도 음, 뭐 육천오백이면 무난하게 될 것 같긴 한데 금액이 좀 청솔도 좀 올라 있는 상황이네요. 예, 청솔 삼 차 예, 팔천 정도? 예, 사랑방이 아까 일억, 일억 삼백, 일억, 예, 삼천에 이십오만 원 월세를 받고 있는 상황이네요. 구천오백에서 일억 사이, 일억 언저리 지금 오백에 사십오, 예, 오백에 사십, 이런 식으로 월세도 나오고 있고요. 청솔 일 차 비슷한, 예, 평수는 비슷한데 여긴 일 층이라 좀 금액이 낮네요. 도암동 신흥아파트 오십구 점 구사 제곱미터. 예, 도암동 신흥아파트 동향인데 도암동 신흥 신흥아파트 예, 팔천구백에서 구천오백 사이, 팔천오백에서 구천오백 사이로 이렇게 인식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신흥이 예, 팔천오백에서 한번 유찰이 돼가지고 예, 칠천팔백 말이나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어치동 금호 여기도 구십오 년식 이천십육 년도 일억 천. 예, 금액이 최고 금액을 쳤을 때 지금 일억 천에, 그렇다면 지금 이 집이 리모델링이 좀 돼 있는 것 같아요. 연식이도 구십오 년식인데 일억 천에 본격적으로 오를 때가 아니었는데 일억 천 네, 거래를 된 거 보니까요. 여기서는 리모델링이 좀 돼 있는 것 같습니다. 저가에 받을만 하죠. 연제 대주 피오레 팔십오 제곱미터. 예. 이것은 예, 십오 층, 십구 층 중 십오 층인데 대주 피오레, 연제동 대주 피오레, 예, 일 차 이억 이천, 이억에서 이억 오천, 예, 리모델링 된 것은 이억 오천, 이억 이천은 저층 삼 층인데, 예, 전세가 이억 이천이었네요. 매매는 이억 사천오백, 거의 오르질 않은 것 같아요. 이 동네는. 예, 소유권이 바뀌질 않고 쭉 살았네요. 예, 두암동 반석힐라. 여기는 왜 이 차까지 떨어졌을까요? 정태현. 음, 이 차까지 떨어질 일이 없는데 이 차까지 떨어져 버렸네요. 칠천백에 이렇게 거래되고 그랬는데 일 차를 넘기면 월세는 음흠, 투룸형이나 된 것 같네요. 여기는 반석힐라가 방 하나 거실 하나 이렇게 돼 있을 수도 있고, 예, 그래서 그런데 여기도 좀 세가 그런대로, 예, 여기가 지금, 예, 교대 앞이라 풍양초등학교, 예, 세가 잘 나가는 지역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음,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차 금액만 받아도. 예, 십 동 여기도 이 차까지 떨어져 버렸네요. 세가 잘 나가는 지역인데, 예, 계속 세 건이 나와 있네요. 두암동 반석힐라가. 아, 여기는, 예, 전세 인수가 있네요. 사천만 원이. 그러니까 한 사천만 원 정도 써주면 될 것 같아요. 음, 각화동 해광, 예, 각화동 해광 여기가 이래 금액이 싸네요. 음, 십육 층 천칠백일 호, 십팔 층 중 십육 층. 예, 각화동 해광. 집값들이 올라다가 지금 다 주춤해 버렸어요. 각화동 해광 봐볼까요? 저의 관심지대 해광 한 건 나와 있네요. 오, 일억 오천. 야, 상당히 매매는 비싸게 나와 있는데 지금 감정가가 일억 이천삼백밖에 안 되는데 십육 층짜리가 매매가가 일억 오천 돼 있어요. 내부 리모델링 완료. 아무리 완료됐다고 하더라도 일억 오천이면 상당히, 예, 이것이 자세히 한번 봐볼까요? 예, 현재 매물은 없다고 하며 최근 거래에서는 평균 일억 삼천. 예, 실제 시세는 하락하고 있다고 함. 예, 시세 광고에 잘못 나와버린 것 같네요. 높게요. 예, 더 한 일억. 인기가 별로 적이니까. 예.
싹 그렇게. 예, 그 다음에 이제 운암동 일신아파트, 예, 다 대체로, 예, 독림동 삼익, 독림동 삼익도 지금 요새 새 아파트가 옆에 들었으니까 좀 시세에 영향을 받았어요. 청암아파트 양산동, 양산동 청암아파트도 예, 쭉 올라가다가 지금 감정가 다시 떨어진 것 같네요. 일곡동 한국아파트, 예, 한국아파트가, 그 다음에 신영동 용두주공, 용두주공 역시도 올라가다가 지금 주춤하고 있고요. 문흥동 일신, 예, 북구 쪽도 대체로 다 그 일억 이하로 다 낙찰이 될 것 같습니다. 예, 예. 하여튼 뭐 전체적으로 북구도 이 약세, 아파트가 약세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네요. 혹시 경매를 보시고 아파트 경매를 들어가실 분들은 예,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상 방송 마칠게요.